이 어깨 이상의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뒤로 반만, 반 스텝만 뒤로 빼주세요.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자세, 바닥이 닿을 정도로 얕은 자세와 손을 뻗고 이 상태에서 아까 어, 이항범 코치가 얘기한 것처럼 자스테를 열려 있어야 돼요.
네. 열려 있어야 돼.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간 다음에 반대쪽, 이 다리를 반대쪽으로 꺾어줘요. 이게 백팔십 도가 아니고 딱 구십 도가 되겠죠.
아, 이게 포인트네요. 아, 이, 이게 바로 포인트네요.
구십 도. 구십 도죠.
그쵸?
예, 구십 도, 구십 도를 꺾으면 손을 이제 이렇게 했죠.
네네.
손을 이제 다시 바꿔주고 하나, 둘, 셋.
바꿔주고 다시, 아,
여기서 또 구십 도 빼고 손도 바꿔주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
발을 빼주고. 네. 아, 맞습니다. 저 자세가 아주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 자세였어요.
네. 네.
닿는 즉시 이걸 해주고 왼쪽을 해서 하나, 둘, 셋. 여기서 다리도 빼주고 손, 그쵸?
네, 구십 도 각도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아, 잘했습니다.
아, 그럼 요걸 한번 스피드 있게 한번 가볼까요?
지금은 이제 슬로우니까 이제 스피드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아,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하프 코트지만 이 베이스라인에서 저쪽 베이스라인까지 풀 코트로 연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
나.
한 가지 더 응용, 응용을 알려드릴게요.
아, 이야, 오늘 열정이 대단하신데요, 감독님.
네, 다 나왔습니다. 우리 연습, 기아자동차 때 연습할 때, 자, 드리블 쳐보세요.
와, 수비하니까 이제 난리 났습니다. 네. 네네네네.
자, 아까 말씀대로 자리, 위치를 잡고, 자, 시작. 하나, 여기서 스탑하면 안 됩니다.
One, two, 방을.
여기서 반드시 앞쪽으로 이렇게 꺾어줘요. 이 기, 상대방 길을 막아줘야죠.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할까요?
아, 그게 맞, 그게 포인트네요. 그렇죠?
네, 자, 해보세요. 하나, 둘, 셋.
One, two, 어, 또 방 바꾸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방 바꾸고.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어.
맞춰주면 안 돼요. 오패에서 맞춰주면 안 되고, 수비자가 그렇게 빨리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가, 이게 응용이네.
제가 드리블 칠게요.
어, 자, 야, 감독님 오늘 되게 다시 이제 국가대표 가시는 것 같아요, 지금.
해보세요. 열정, 열정. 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감독님.
네.
아, 너무 멋집니다.
자세. 어깨 하고, 하나, 둘, 셋 하고.
예. 하나, 둘. 하나, 둘, 막아!
자, 그렇지.
또, 하나, 둘, 힙!
네, 옳죠. 네.
아, 그러면 이제 공격자도 이걸 병행하다 보니까는 수비를 제끼는 타이밍 연습이 될 것 같네요.
자, 빙고. 네.
그렇죠?
그렇죠. 수비를 막는.
막았을 때 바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그렇죠. 수비를 앞, 앞을 가로 막아야 상대방이 방향을 틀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방향을 틀을 때 또 빨리 쫓아가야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가만히 냅두면 뚫리는 거잖아요.
뚫리는 거죠. 그렇죠?
빨리 또 쫓아가서 앞을 막고, 이거를 어, 힘들겠지만 풀코트를 사용해서 해야 됩니다. 우리 제 선수 시절에 정말 많이 한 연습입니다.
아,
이거 정말 좋은 디펜스 연습입니다.
아, 이야, 이거는 레전드 티칭이니까 꼭 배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십시오. 누구처럼?
우리는 두 번.
한기범 투범스.
Hustle and a technical foul on Chris Paul.
That's another one. He got one the other night, two in New Orleans in game four. And this is when he became discombobulated.
Man, I love this young man. I'm sorry.